Здравствуйте. 이곳은 줌마들의 특별한 러시아어 공부 채널입니다. 안녕하세요. 줌마루스키입니다. 오늘은 러시아 알파벳을 아직 몰라 답답하신 분들을 위해 알파벳을 간단히 준비했습니다. 러시아 알파벳은 알파빗이라고 하고 알파벳 문자 하나하나를 буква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디 가서 이름을 체크할 때 한국 이름이니까 꼭 буква를 물어봅니다. 제 이름에는 K가 들어있는데 이를 까라고 해야 하는데 자꾸 K와 헷갈립니다. 그래서 알파벳은 꼭 외우고 있어야 하겠더라고요. 알파벳은 총 서른세 개로 모음이 열 개, 자음이 스물한 개, 모음과 자음에 속하지 않은 부호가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나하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베, 브 소리를 냅니다. V, 입술을 물고 소리를 냅니다. 게, 게라고 하고 그 소리를 냅니다. 데, 데라고 하고 드 소리를 냅니다. 예, 요, 제, 제는 혀가 닿지 않은 상태로 윗니 뒤쪽에 혀를 위치하고 강하게 냅니다. Z, 영어의 Z와 비슷하게 혀를 아랫니 근처에 위치하고 강하게 냅니다. E, 이 краткое, 짧은 이를 뜻하는 이름을 갖고 있고요. 따로 소리가 없고 단어 중에 쓰입니다. 가, 영어의 K처럼 무성음이지만 쌍기역에 가깝게 소리가 납니다. L, 소리를 냅니다. M이라고 하고 입술을 붙였다 떼면서 소리를 냅니다. N이라고 하고 N 소리를 냅니다. O, P라고 하고 역시 까처럼 무성음인데 프가 아닌 뿌에 가깝게 소리를 냅니다.
R.
라고 하고 하며 혀를 굴려야 하는데요. 연습하니 저희 딸은 되던데 저는 이게 정말 안 되네요. S 소리를 냅니다. 때, 때도 역시 트보다는 뜨에 가까운 무성음입니다. 우, F. 입술을 물고 F 소리를 냅니다. 하, 목에서 나오는 소리로 흐보다는 흐 소리를 내줍니다. 제, 제는 강하게 쯔 하는 소리를 내줍니다. 최, 최라고 읽고 치 소리를 냅니다. 샤, 샤라고 하고 앞에서 쥐와 같이 쉬 소리를 내줍니다. 샤, 샤라고 하고 샤와 헷갈리지만 좀 더 혀를 내리고 소리를 냅니다. Твердый знак은 강한 부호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의, мягкий знак도 약한 부호라는 뜻입니다. 에, 유, 야. 자, 이렇게 서른세 개를 모두 살펴보았고요. 우선 전체적으로 쫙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노래가 최고입니다. 음도 틀리고 노래도 못 부르지만 그게 중요한가요? 저보다 더 크게 불러보시면서 알파벳 재밌게 익혀보세요. A, B, V, G, D, E, U, J, Z, I, I краткое, K, L, M, N, O, P, R, S, T, U, F, H, Z, Ч, Ш, Ś, твердый знак, И, мягкий знак, Э, Ю, Я. A, B, V, G, D, E, U, J, Z, I, I краткое, K, L, M, N, O, P, R, S, T, U, F, H, Z, Ч, Ш, Ś, твердый знак, И, мягкий знак, Э, Ю, Я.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До свидания.